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4월 18일 목요일 한컴라이프케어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온 이유는 뻔하죠. 시간에서 지금 현재 상한가를 갔기 때문입니다. 얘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치고 올라왔어요. 8%까지. 원래 이렇게 지금 4시에 6,000원 시작해서 오히려 빠지고 있었거든요. 마이너스 1.35%까지 빠지고 있다가 이게 5시 반에 갑자기 8% 급등하면서 지금 말아버렸어요. 상한가를. 다시 40분에 물량 좀 크게 나왔고 물량 잠가버렸습니다. 6,520원. 가격 좀 표기해 놓을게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시간의 가격은 지금 여기고 거래대금은 지금 대략적으로 44억 정도 터졌네요. 이 종목 현재 시총이 1600억, 가볍습니다. 자, 이 종목 섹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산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죠? 이슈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한컴라이프케어 매각 추진. 자, 매각 이슈가 어제 떴어요. 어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종목은 어제도 강세였고 전날 16일날 상한가를 갔고 그 다음날 아침에 갭이 6% 뜨면서 11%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제 움직임을 한번 좀 봅시다. 어제 매매 많이 했거든요, 이 종목. 아침에 이런 식으로 빠져서 얘가 크게 밥그릇을 그리고 슈팅 나올 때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종목 만지고 이제 별 볼일 없겠다 싶어서 신경을 안 썼는데, 이게 시간에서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어요. 오늘 장중에 이 종목은 눈에 안 띄었을 겁니다. 아마 크게. 오늘 등락률은 고가 4%, 그리고 저가가 마이너스 3%, 4% 거의 한 8% 정도 등락률이 있었네요. 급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까먹을까봐 다시 보여드리자면 매각 이슈예요. 매각 이슈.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평소 거래대금 좀 처참합니다. 1억이 안 터진 날도 비일비재해요. 여기 보시면은 뭐 6천억 터진 날도 있고 8천억 터진 날도 있고, 지금 저 이슈 하나로 이렇게 급등했어요. 저게 앞으로 계속 갈 이슈라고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수급 양매수 들어왔는데 막 그렇게 탐탁치 않아요. 이 종목이 앞으로 막 승승장구할 거다 그런 느낌은 안 받습니다. 단기 이슈로 가고 소멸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이 종목 대금 터지고 평균 상승률을 한번 줘보면 24%, 그리고 여기도 대금 터지면 21%, 여기도 17%, 여기 보시면 상한가도 가고 또 다음날 보시면은 여기 11% 이렇게 가기도 하거든요. 또 내일 저는 대략적으로 한 17%, 20% 좀 안되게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기가 오늘 시간의 종가 가격이란 말이에요. 지금 가장 많이 접점이 되는 포인트 구간을 찍어 보자면은 6,753원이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면 여기가 나와요. 저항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거 보고 그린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보고 포인트 타겟을 잡은 거거든요. 여기랑. 그래서 일단 내일 다시 가도 여기 6,753원, 그러니까 6,750원, 여기가 굉장히 강한 저항대가 될 수 있어요. 여기 넘어서 볼 수 있는 자리는 뭐 저는 맥시멈 7,000원까지라고 봅니다. 맥시멈. 더 가는 거는 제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뭐 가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가격을 얘기해주면 거기까지 미처 도달을 못하거나 아니면 거기를 넘어섰거나 라고 이제 딱 그걸 봤을 때 여기까지만 네가 보라고 해서 봤는데 더 갔다, 아니면 여기까지 보라고 해서 봤는데 못 갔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수익권에서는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정상적인 매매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방에 팔려고 욕심 크게 내니까는 그런 거예요. 가격 정확히 두드려 맞출 수 있는 사람 있으면은 거기 가세요. 그런 사람 없으니까. 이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어요. 가격을 어쩌다 몇 번씩 저도 정확히 맞추긴 해요. 근데 매번 정확히 맞출 수는 없어요. 그럴 거면은 사돈의 8천돈, 아니 막 정부한테도 나 이런 사람이니까 돈 다 내달라. 그리고 외국의 유명한 투자자들한테도 나 이런 실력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이거 리포트 보내줘가지고 결과 증빙 받고 투자금 받아갖고 돈 존나 벌면 돼요. 그냥 수조, 수천조, 수경조를 벌 수 있어요. 그거 불가능한 겁니다. 가끔 그렇게 억지를 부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안타까워서. 저는 내일 일단은 1차 매도 구간을 6,753원 그리고 맥시멈 7,000원까지만 보도록 하고, 자, 이 종목이 안 갈 수도 있죠. 그죠? 지금 시간에서 6,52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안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손절 라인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늘의 고가 딱 이 정도 보면 맞지 않나? 아니면은 좀 타이트하게 6,390원 여기를 잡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